안 빠져.
So good. 여기서 만나야 될 것 같아, 삼촌을.
어디서? 아, 여기서?
이따가. 이 여기 터미널로 온다 했으니까 여기 아니야?
음. 만납시다.
네. 우리 열심히 찍어요.
음.
드디어 여행을 갑니다. 결혼식 끝나고 내가 나오나?
음. 기분이 어떤가요?
생각보다 되게 무겁네. 왜 이렇게 무겁지?
왜?
이모 걸 이해가 좀 돼가지고 이해를 하고 있었어.
이해가 좀 됐어?
어.
너만 믿으면 돼?
그건 아니야. 샌프란시스코 도착해서 사람들 밀쳐버리는 건 너가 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
알았어.
Transit 왜 왔냐 물으면 transit 캐나다, I go to Canada 하면 될 것 같아.
음.
Transit이 그 환승 그런 거 말하는 건가?
음.
잘 다녀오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?
여러분? 보여? 잘? 어, 잘 보이네.
저희 맨날 저희 되게 비싼 비행기 타는 거예요.
음.
대한항공이라고. 아시나 여러분? 대한항공. <laughs> 저희 맨날 저렴이 항공 가다가 캐나다에 도착을 했습니다.
했습니다.
근데 날씨가 비가 왔대요.
아, 진짜 돌고 돌아 여기까지 겨우겨우 왔네.
우리의 숙명인 거지.
진짜 입국, 입국 수속할 때 고프로 들고 있다가 혼나고, 그리고 체크인 하는 곳 못 찾아가지고 헤매고, 그리고 겁나 추운 에어컨 비행기 타고서 벌벌 떨면서 거의 냉동 창고에 있는 생선들처럼 오고, 그래서 도착했더니 일주일 내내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를 확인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금 짐도 계속 안 나오고 있는데 비행기는 연착이 두 번 되고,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었죠?
비행기 연착 두 번. 늦게 도착한 거죠.
네. 그래도 행복해?
응.
그럼 나는 행복합니다 한번 불러줘.
나는 행복.
응?
뭐 어떻게 부르는 거야?
몰라? <laughs>
행복합니다. 이거 아니야?
아니야. 나는 행복합니다.
<laughs>
나는 행복합니다.
그래도 기왕 온 거 잘 즐기다 가겠습니다.
네.
언제 또 캐나다에 올지 모르잖아요?
아까 저기, 저기서 또 셀프 체크인 할 때도 아,
지금 입에서 입냄새가 나요. <laughs> 지금 몇 시간 동안 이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.
<laughs>
입에서 똥내가 납니다. 똥내.
저희 거 언제 나오나요?
제발 빨리 나와주세요. 지금 렌트카를 빌리러 가는 중입니다. 제발. Good, good. 차 렌트했고요. 이제 캘거리에서 이제 숙소로 출발. 캔모어로 갑니다. 뭐요? 어, 영정씨! 아까 비가 와서 기분이 많이 안 좋으셨죠? 내비도 안 되고요. 내비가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구글 맵으로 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비가 오는데 이 날씨는 화창해요. 앞이 안 보여요.
아,
거의 하나님이 재림하신 수준입니다, 지금. 진짜. 와, 이게 뭡니까? 그래도 진짜 광활하고 차는 많이 없어서 운전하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와, 너무 이쁜데 하늘? 지금?
하늘 너무 예쁩니다. 어, 먹구름이도 근데 같이 오고 있네요. <laughs> What is this?
여기가 첫 숙소입니다.
꺼도 되나?
어, 꺼도 될 것 같은데?
이러고 어떻게 자? 추워서.
자, 이거는 베이컨 and blue cheese 피자. 이거, 이거는 뭐 그냥 얘 이름이 뭐였지? 얘 이름이 뭐야? 혜지야.
왜 블루치즈를 하셨어요? 그 아저씨가 이거, 이거 추천하지도 않았는데. 전 자신, 당신이 자신이 있어서 시키신 줄 알았어요.
아, 진짜 못 먹겠는데?
이게 특유한 향이 나는 게 원래 블루치즈.
아니, 향이 문제가 아니야.
난 향이 그런데?
향 겁나 짜.
난 그 정도는 아닌데 아직? 이 밑에 과자가 제일 안 짜고.
음, <laughs> 맞아. 이게 진짜 베이컨이 짠 거야?
응. 소리 좀. 이거, 이 약간 두꺼운 거. 삼겹살 같은 거.
음, 그러네.
아닌 거. 그냥 블루치즈군요.
음,
거의 곰팡이 같아요. 먹어도 안 죽겠죠? 여러분, 블루치즈가 이렇게 위, 위험합니다.
앞으로는 다시는 블루치즈를 먹지 않겠습니다.